네, 안녕하세요. 그림 파는 남자 김상균입니다. 오늘은 유월 십칠일 월요일입니다. 네, 시간은 참으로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. 오늘 비움갤러리는 다음에 이어지는 전시 백인 백작품전을 준비하기 위해서 오후에 잠시 나와서 예, 위치를 좀 잡았습니다. 내일 아침부터 설치가 들어갈 것인데, 예, 설치할 때 미리 위치를 잡아 놓으면은 설치가 빠르게 되기 때문에 위치를 먼저 다 잡아 봤습니다. 그래서 가지런하게 정리를 잘 해놓고, 그리고 반입이 좀 일찍 된 작품 몇 작품이 있어 갖고, 어, 걸어 보았습니다. 네. 배치나 위치나 이런 것들이 참 보기 좋습니다. 잘 될 것 같습니다. 네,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지금 라이브 기획경매 한여름밤의 꿈, 음, 작품 접수가 유월 이십일까지입니다. 유월 이십일까지 접수를 받고, 접수받은 작품들의 구성을 잘 정한 다음에 칠월 삼, 사, 오, 육, 사 일 동안에 잘 나누어서 잘 안배돼서, 어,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뭐, 내용이 재밌게 잘 되려면은 접수된 작품이 많아야 될 텐데, 아, 잘 모르겠습니다. 아직. 예, 접수 마감하고 나서, 어, 한번 보려고 합니다. 작품 접수는 소장품도 가능합니다. 소장품도 가능하고, 기영, 어, 경매 방식은 문자 경매로 할 것입니다. 그래서 비움갤러리 공일공 이공사칠 공이이이 전화번호를 미리 입력해 놓으셨다가 경매가 시작할 때 응찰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경매에 들어갈 음, 작품들은 경매 시작하기 전에, 에, 공지가 될 것이오니 그것도 유심히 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음, 최근에 공모전을 많이 하고, 어, 또 작품, 작가님들과 얘기를 많이 나누면서 어느 정도 이야기를 해야 되는 부분이 많이 이야기가 되어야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대부분 이 미술의 룰에 대해서 생각을 잘 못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보는 분들 중 거의 절반 이상이 미술에 대한 룰이라든가 방식, 방법에 대해서 잘, 어, 생각을 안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예, 미술을 잘 하려면은 미술의 룰을 잘 알아야 합니다. 그런데 그 룰이라는 것이 딱히 정해져서 얘기되는, 예, 정의, 정, 정리가 돼서, 어, 얘기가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때그때 다릅니다. 그렇지만은 큰 대략적인 룰은 있는 것 같습니다. 마치 바둑에서도 한국 룰과 중국 룰과 일본 룰이 다르지만은 어느 정도 공통된 점이 있기 때문에 만나서 룰을 새로 정하고 바둑 대회를 할 수 있습니다. 이렇듯 어느 정도, 어, 정해질 수 있는, 정할 수 있는 그런 룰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그런 룰에 대한 것을 잘 생각해야 합니다. 그리고 그것을 알려면은 아무래도 공모를 많이 해봐야 됩니다. 공모를 많이 해봐야 되고 전시도 많이 해보고 해야지 그 룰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거, 어, 전시, 단체전이라든가 전시라든가 하면서 작품만 잘 만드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전시할 것인지, 전시를 어떻게 준비하는지, 그리고 어떻게 진행되고 어떻게 마무리되고 그런 전체적인 진행 과정을 잘 해야지 됩니다. 먼저 공모를 많이 넣는데 잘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일단 공모는 어떤 분은 한 삼십 개 넣으면은 한 개 된다고 합니다. 네. 그렇게 많이 넣어야지 한두 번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공모의 조건들이 항상 좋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꼼꼼히 따져보고 내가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도 알아보고 진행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접수할 자료에 있어서 비움갤러리 같은 경우에는 포트폴리오와 작가노트 등등을 더 중요하게 잘 읽어봅니다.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에는 피디에프 파일로 주시면 좋습니다. 아래 한글, 워드, 파워포인트 이런 다른 문서 파일로 보내주셨을 경우에는 제가 매킨토시를 더 많이 쓰기 때문에 문서가 열리더라도 제대로 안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피디에프 파일로 보내주시면 좋고, 피디에프 파일로 보내더라도 음, 이미지 파일로 저장해서 보내시면 곤란합니다. 자료 정리할 때 텍스트를 복사해서 써야 되는데 이미지 파일로 주시면은 텍스트가 복사가 안 됩니다. 불편합니다. 그리고 그렇게 불편하게 자료를 보내주시면은 선정 안 될 수 있습니다. 네.
그 선정하는 심사, 심사하는 사람이 마음에 들게 자료를 잘 꾸며야 합니다. 그리, 그래야지 어, 이거 활용해보고 싶은데 전시하고 싶은데 자료 정리하기가 너무 힘들다고 하면은 귀찮아서라도 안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자료는 잘, 어, 활용이 가능하도록 만들어 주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어떤 분은 전시 자료를 작가 노트, 작가 약력 부분을 사진으로 찍어서 보내시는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. 자료 정리하기가 힘듭니다. 꼭 텍스트 파일로 보내주시면 좋고, 텍스트 파일이 힘들다고 하면 피디에프, 피디에프 파일로 보내주시면 좋습니다. 어, 이미지 파일, 사진, 뭐 이렇게 자료를 보내주시면은 불편해서라도 뽑기 싫어질 수도 있습니다. 그 점, 어, 확실히 해 주시고, 캡션 내용에 있어서도 가급적이면은 이미지 내, 이미지 제목을 작가명, 작품명, 크기, 재료, 연도 이렇게 써주시면은 좋은데, 작품 가격 이렇게 써주시면 좋은데, 이렇게 쓸 수 없다라면은 작품 리스트를 별도로 텍스트 문서로 작성해서 보내주시면은 좋습니다. 그, 그 부분에 있어서 자꾸 누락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자꾸 물어보게 되고 확인하게 되고, 그런 불필, 불필요한 시간을 소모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확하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만약에 연도가 빠졌는데 이거 연도 어떻게 돼요 하고 일일이 다 물어볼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캡션에 들어가거나 작품 리스트에 들어가는 부분도 형식에 맞게 장, 잘 정리해서 그렇게 보내줘야 하고, 공모에 필요한 내용은 텍스트 파일이나 음, 피디에프 파일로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. 작가 노트도 너무 장황하게 쓰는 것보다도 딱 요점만 보여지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그 내용에 있어서도 좀 독특한 점이 보인다라면은 좋습니다. 뭐든지 선정이 잘 되려고 하면은 남다르게 보이거나 독특하게 보이거나 그런 부분이 필요합니다. 그런 부분을 우선적으로 잘 생각하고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접수 중인 공모는 한여름, 한여름밤의 꿈, 음, 경매, 기획 경매 접수를 받고 있고, 또 지금 유월 십오일서부터 삼십일까지 접수받고 있는 것이 비움갤러리 여름 선물전 이십팔 인 이십팔 전 있습니다. 네, 그 화-, 그 접수를 받고 삼십 일까지 받고 있는데 그 자료를 보내실 때도, 어, 잘 정리해서 그렇게 보내주시면은 선정될 확률이 높습니다. 한, 음, 여름 선물전이나 새해 선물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경쟁률이 이 대 일 또는 이 대 일보다 살짝 높습니다. 뭐든지 독특하거나 눈에 띄거나 남다르거나 그리고 자료를 잘 활용할 수 있게, 음, 두 번, 세 번 물어보지 않게 그렇게 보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지난 어제는, 아, 서울함 공원에 가서 그 공예 전시를 보았습니다. 그 회화도 같이 전시를 하고 공예 조각도 같이 전시가 되었는데, 어, 서울함이라든가 잠수함이라든가 이런 전함에 아, 작품들이 전시된 것을 보니까 참 재밌고 신기했습니다. 네, 특별한 공간에서 특별한 전시를 보았습니다. 네, 이렇게 특별하게 하는 것도 참 재밌습니다. 그래서 전투함 안에도 한번 올라가 봤습니다. 처음 타봤는데, 아, 신기했습니다. 그 다음으로 간 곳이 인사동 코트 건물에서 있는, 음, 헤쳐모여 전시 오프닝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다섯 시 시간 맞춰 가서 보았는데, 어, 영화나 드라마에서 봤던 외국의 파티 분위기, 파티 문화 그런 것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. 기획자분이 외국인이기 때문에 그런 기획이 가능했을 수도 있는 것 같은데, 음, 그리고 참여 작가님들도 외국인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참 재밌었고, 거기서도 저희 갤러리에서 전시했던 작가님, 그리고 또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저희 갤러리 와서 인사 나누었던 작가님들 있어서 뭐 인사하고 얘기 나누느라고 또 재밌는 시간을 보냈습니다. 이렇게 두 개의 재밌는 전시를 보고, 아, 갤러리도 재밌는 기획과 재밌는 전시를 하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것이 기획의 특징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갤러리의 특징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많은 경-, 전시를 경험해보고 작가님들 만나면서 좀 다양하고 재미있게 확장해 나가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.
다음에 팔월 말에는 프린팅월 비움전을 전시하는데 이미 서른 점 마감으로 해서 서른 점 마감해서 끝났습니다. 근데 지금 보니까, 어, 위아래로 걸면은 육십 점도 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때는 일렬로 걸었기 때문에 서른 점을 걸었는데, 아, 그래서 서른 점을 더 걸어볼까 하고 지금 고민이 됩니다. 네. 아직 팔월 말이면은 지금 유월 중순이니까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한 번 더 공모를 해서 팔월 말 전시를 육십 점으로 만들어 볼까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, 이거는, 어, 이번 주나 다음 주 초에 결정해서 다시 한번 공지해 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 뭐 프린팅 월전도 많은 작가님들이 와서, 어, 전시도 하고 교류도 하고, 또 프린팅 월전 때는 전시 작가님과 저와 아, 간단한 작품 리뷰와 인터뷰를 진행을 합니다. 그래서, 어, 한 명을 선정해서 초대전 작가로 전시를 합니다. 지금 일 회, 이 회, 삼 회 다 선정되었고, 어, 이 회 작가님만 아직 개인전을 안 했는데 일 회 작가님, 삼 회 작가님들은, 어, 프린팅월 비움전하고 다 개인전 진행했습니다. 뭐 사 회도 진행할 것이니까 많은 참여를 기대해 보겠습니다. 삼십 점에서 육십 점이 돼버리면은 경쟁률이 더 세지는 것 같기도 한데, 그만큼 더 좋은 작가님, 그리고 더 전시가 필요한 작가님들이 전시하지 하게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도 있습니다. 그리고 피레-, 프린팅월 비움전은 한 회, 아, 네, 최대 네 점 전시 가능한데, 네 번, 어, 네 점씩 사 회 전시했을 때 열여섯 점, 어, 사, 사, 십육, 예, 열여섯 점 전시를 마친 작가님은 초대 개인전 열어드립니다. 그렇게 하는 것도 한 네 번 정도 그렇게 전시하고 저랑 얘기를 나누면은 뭐가 돼도 될 거라고 생각이 됐기 때문에, 어, 그렇게 시도를 해 보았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개인전 하게 되는 작가님들이 나오면서 또 어떤 변화, 어떤 시도를 해야 될지, 예, 고민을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내일 아침에는 작품 설치하고 준비하고 하느라고, 어, 방송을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오늘, 어, 디피 준비를 마치고 나서 한번 이야기를 해봅니다. 네. 오늘도 기대되는 하루, 좋은 하루 되셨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